아침에 일어나면 딱 뉴스 틀어놓고
배워야겠네요, 저.
자, 시작. 그래, 앉아있어도 그냥 안 앉아있어. 막 하고 얼굴 이렇게 움직이고. 어. 앉아서 그냥 운동하는 거야. 멍청하니 안 앉아있어. 여기 두들겨주고, 위에도 두들겨주고, 여기도 두들겨주고. 그다음에 어깨. 이쪽 할 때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이걸 삼십 번.
아.
어, 그다음에 말초신경 운동.
아.
이거 방송에서 배운 지 삼십 년 됐다. 그다음에 눈도 이거 다 방송에서 백사님한테 배운 거야.
제가 다 가르쳤던 건데 저는 안 하거든요.
그럼 어?
<laughs> 아, 오늘 실천해야 되는.
해야 돼. 약사가 그렇게 약속을 안 지키면 안 되지.
<laughs> 네.
됐지?
혼나러 왔어요.
<laughs> 네.
사부님! <laughs>
이제 주스, 사과, 토마토 갈아 먹고.
껍질 그대로 다 가시나 봐요.
아, 그럼 그럼. 나 아침마다 갈아 먹는 거.
아.
몇십 년 동안 토마토, 사과, 바나나.
네.
껍질에가 영양이 더 많잖아.
맞아요. 원래 햇볕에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항산화 성분을 껍질에 많이 넣었대요.
에, 에, 에.
토마토도 그냥 껍질째 다.
어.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야야. 토마토를 눈에도 좋고 사과는 소화도 잘 되고 배변 효과도 좋잖아요.
어.
그래서 선생님 화장실은 하루에 한 번씩 가세요?
아, 아침마다 한 번.
섬유질 주스를 매일 갈아 드시고 아침에 한 번씩 화장실 가는 것이 선생님의 건강 비법이셨구나.
그게 감사하지. 내가 그만큼 노력하니까.
음. 근데 이렇게 사실 귀찮아서 잘 과일 안 드시거든요, 어르신들.
어.
제가 다 가르쳤던 건데 저는 안 하거든요.
그럼, 어, 해야 돼.
<laughs> 아, 오늘 실천해야겠는.
약사가 그렇게 약속을 안 지키면 안 되지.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 노안이 안 오셨다고 그게 가능해요?
어, 내가 이제 눈을 진찰하러 갔어요.
진짜예요? 응.
갔더니 뭐가 껴있다고.
백내장?
백내장 끼가, 끼가 있으니까 그걸 살짝 그 자리에서 해줬는데 그 다음서부터 지금 뭐 삼, 사 년 동안 동안 아무렇지도 않아.
백내장? 예. 그 시력이 몇이에요?
어?
시력.
어, 일 점 오였었는데 일 점 영.
일 점? <gasps>
일 점 오였었는데 일 점 영이야 지금.
저보다도 좋으시네요. <laughs> 이야.
음.
어, 코로나로 많은 것을 알고 깊은 어둠 속에 카페에 갇힌 그림에서 나비가 날아오르는 모습을 보는 순간 엄청난 희망과 자유가 내 가슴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요즘 스마트폰을 많이 해서 그런지 젊은 사람들도 노안이 빨리 와요.
그게 세대, 세대 변화야.
그래가지고 안 보여. 맞아요.
내가 볼 때는 음식에도 관계가 있고 생활에도 관계가 있고.
음. 선생님 막 스마트폰 많이 안 보시죠?
어, 그럼.
아, 그래. 맞아요. 스마트폰 안 보시고 책 읽으시고 이러니까 이렇게 작은 글씨를 팔십육 살에도.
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유. 아버지.
음.
아이고, 세상에. 큰엄마. 야, 명옥이 명이. 야, 세상에. 우리 아버지 엄마야. 아유.
어.
아유.
이게 언제인지 다 기억나세요?
그럼 이게 지금 저 오십 년도 어 그 이후에 그럼
육이오 전쟁 그, 아, 세상에. 그걸 다 기억을 하세요?
어 그럼 요거는 또 우리 팔 군 다닐 때 셋이 현 시스터스.
응. 응.
얘가 원래 현주야.
응.
그래서 내가 거길 따라서 현미로 진 거야.
아, 이 가운데는?
어, 가운데는 김언니인데 원래 메인 싱어.
음.
그러니까 현주, 현미, 손혜.
아. 현 시스터스.
어, 현 시스터스.
아, 선생님 근데 어떻게 그 사람 이름도 다 기억하시고.
어, 나는 이제 집에서 가만 누워 있으면 팔 군 다닐 때 불렀던 영어 노래를 외운다고. Love me tender, love me true, and I love you so. Love me tender, love me true, all my dreams come true.
Love me tender, love me true, all my dreams fulfill. For my darling, I love you, and I.
아유, 힘들어.
아, 힘들어. 선생님 근데 왜 이렇게 힘드세요? 요즘 또, 또 다치셨어요?
음, 칭칭대에서 굴렀다니까.
아이고.
허트포 가고 그래갖고 이렇게 고생한다니까.
그 선생님 연세에 이렇게 넘어지시는데 이렇게 정정하기도 쉽진 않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난 넘어지지만 하면 지금은 쌩쌩해.
그니까요.
어.
근데 최근 말고도 몇 번 더 넘어지셨죠?
어, 약간 전주에서 공연하다가 오케스트라석으로 오, 오 미터 밑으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체험 현장이라는 프로가 그거 꽃감 만들러 갔다가 산에서 꽃감 들고 내려다 아줌마가 굴르는 바람에 나도 굴렀지.
응, 옛날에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지. 그 구청 갔다가 현미 선생님 부르면 서서 봐야 되는데 내려가면서 보다가 열한 개 굴렀지.
어. 그럼 지금 네 번째 넘어지신 거예요?
어, 이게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아유, 세상에. 세상에.
아직 여기 흉터 있지?
그러네. 아유, 세상에.
여기 흉터 있지? 여기 봐봐, 옆에. 저 아직도 쇠바 같은 자리가 그대로 있어. 어.
비골골절이시고. 네.
다른 분 같으면 벌써 어떻게 되셨는데.
걔가 지금은 뭐 아무렇지도 않아.
아.
어.
음.
근데 이제 발 내놓는 건 못 내놔. 어.
아, 이렇게 흉 있으셔서 아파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저 아차 순간이니까 조심들 해야 돼요. 나 덜렁덜렁 해가지고 오용이 돼가지고 이제는 차분하게 칭칭대도 하나하나 걸어가요.
음.
진짜 그랬어야 돼. 나이 생각을 안 해.
음.
지금도 사실 나이에 비해서 아직도 철이 좀 덜 들었어.
음.
아직.
아직도 안 드셨어요?
어, 어른, 어른답다는 생각이 안 들어.
어.
난 아직도 애 같고 어디 가도 그냥 좀 까불고 그래.
음. 어.
아, 저는 진짜 이거 볼펜으로 메모하면서 봤잖아요.
난 내가 봐도, 아니, 난 내가 봐도 철이 아직 안 들었어. 그지, 지향 씨? 철 안 들었지?
현미 선생님은 아직 철이 덜 드셨다.
예. 난 내 자신이 철 안 들은 거 알아.
예. 음.
좀 어른스러워야 되는데 애들처럼 저뭐 막 좋다고 뛰고 슬프면 울고 그 철이 안 들은 거지.
그게 건강. 어, 그럼요.
네.
어, 정말 저는 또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사소해 보이는 그런 습관들을 뭐 하루 이틀은 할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걸 몇십 년 동안 해오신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선생님 댁에 가서 배웠는데 정말 뭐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꾸준함,
네.
음.
몇십 년을 지속하는 그 파워, 이게 바로 선생님이 앞으로 구십 세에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기대를 우리가 갖게 하는 힘이구나.
예. 어. 어.
근데 다니실 때마다 좀 불편하신 게 그 자주 넘어지셨네요.
예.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선생님.
그러니까 지금 얕은 구두만 신고 다니잖아요.
어.
아.
그리고 이렇게 앉아 있어도 뒤에도 이렇게 기대야 돼요. 잔등이가 아파.
선생님께서 정원 방문했을 때
네.
네.
나이를 보고도 한 번 더 놀랬지만
네.
음.
과거에 그렇게 크게 다치고 나서도 여전히 잘 걸으시는 걸 보고 또 한 번 놀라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십 년 전 선생님의 상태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어머, 십 년 전 자료요?
네.
저희가 이런 프로입니다, 선생님.
와! 와!
네. 어떻습니까, 선생님? 선생님.
네, 물론 여든다섯이시라는
네.
와.
나이를 생각하면 결과가 좋다고 볼 수 있겠지만 지금부터는 확실하게 뼈 관리에 들어가셔야 하는 시그널이 발견됐거든요. 먼저 이것부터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흉추 팔 번이 보이는데요. 십 년 전 사고로 흉추 압박골절이 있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사고 당시에 칠십 대이셨음에도 골다공증이 없으셨기 때문에 뼈가 부스러지거나 많이 가라앉지 않고 금만 가는 형태로 골절이 생겨서 별 문제 없이 뼈가 잘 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척추 압박골절이 그냥 일반 뼈가 부러지거나 금이 간 골절과는 다른 건가요?
음.
네, 다릅니다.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압박골절이 정말 위험한데요. 척추 압박골절은 서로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맞물려 있어야 되는 척추뼈가 축성 충격과 골절에 의해서 납작하게 내려앉는 걸로 일반적인 골절하고는 형태가 좀 다릅니다. 많이 가라앉거나 여러 마디에서 압박골절이 이제 순서대로 막 생길 수 있고요.
아,
그렇게 되면 척추각이 앞쪽으로 이렇게 숙여지는 형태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이제 꼬부랑 할머니, 후만 변형이라고 하는데 어, 등이 이렇게 둥그렇게 변하면서 앞으로 숙여지는 변형이 일어나게 되고요.
음,
나중에는 이제 걷기조차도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위에서 떨어지는 무거운 물체가 탁 맞아 떨어지거나 이 다이빙 하듯이 바닥에 탁 떨어졌을 때 심하게 엉덩방아 찔 때 바로 이런 축성 골절, 축성 압박 이 변형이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창문을 열거나 뭐 어린아이를 업는 등의 이런 미처 생각하지도 못한 가벼운 동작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골절이기도 합니다.
음.
심지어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에는 재채기 한번 잘못했다가 이 척추 압박 골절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야.
조심 또 조심해야죠.
네, 전 선생님. 그러면은 이렇게 뼈가 약하신 거잖아요. 이제 그때보다 더 약해지셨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또 지금 선생님의 뼈는 십 년 전과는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결과를 보면 더 뼈저리게 느껴지실 겁니다. 보여주시죠.
아,
골밀도 검사 결과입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 현미 선생님의 골밀도 검사 결과인데요. 십 년 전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지금은 사, 오 단계 정도 떨어진 수준의 골밀도가 확인되기 때문에 뼈가 아주 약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음, 근데 그때 수술하실 때만 해도 뼈가 튼튼하다고 하셨다면서요?
어. 그, 그때만 해도 나이가 젊잖아요.
음.
지금 이제 벌써 팔십육 세가 됐잖아요. 어, 다 됐지, 다 됐어. 아이고.
물론 뼈가 튼튼하시다는 그 당시에 말씀이 틀린 건 아닙니다. 그 당시엔 골밀도가 이 정도로 낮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 골밀도가 아닌 발목 자체 뼈만 튼튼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현재 골밀도가 이렇게 낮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작은 충격 자체도 문제가 될 수
음.
네.
있습니다.
백 살까지 무대에 서시려면 진짜 단 한 번이라도 넘어지시면 안 되거든요.
아, 넘어지면 끝.
네.
끝. 음, 예.
자, 지금 골다공증 수치가 많이 나빠졌단 말이에요.
예, 예.
넘어지시면 안 되는 이유, 바로 이 질환 때문입니다.
어?
네. 어, 고관절 골절.
네. 사실 넘어졌을 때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골절은 척추 골절이기도 하죠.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고관절 골절이 사실 제일 무서워요.
어허.
사망률이 높습니다.
예, 예, 예.
이 고관절은 엉덩이 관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아하.
이 골반이나 대퇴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오른쪽 왼쪽에 이 골반을 넓적다리하고 연결시켜주는 바로 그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행에 있어서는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네. 예. 예, 예. 어허.
따라서 이 부분이 골절되거나 뭐 으스러지게 되면은 거동 자체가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어.
그리고 수술을 잘 받는다 하더라도 초기에는 잘 걷지도 못하고 만성적인 다른 내과적 질환이 동반된 고령 환자인 경우에는 몇 달 동안 계속 누워있다 보니까 금세 욕창도 생기고 하지혈전증이라든지 폐혈증과 같은 다른 합병증 때문에 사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어허.
그러니까 넘어져서 사망한다기보단 일어서지 못하는, 움직이지 못하는 게 결국 큰 합병증을 가지고 오는 거네요.
음.
네, 이 상황에서 만약 척추 골절까지 일어난다면 척추 변형, 보행 장애로 인한 독립성의 상실, 심한 변형 시 심폐기능과 관련된 합병증까지 일으킬 수 있으며 척추 고관절의 경우 사망률이 골절 경우에 팔 배까지, 여덟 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네.
거동이 불편할 경우에는 정신의학적 관점에서도 위험한 시그널이 존재하는데요.
어?
우울증, 섬망, 심하면 치매까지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예.
골다공증으로 오랜 기간 움직임 없이 누워 지내는 경우에 다양한 정도의 기분장애, 심하면 우울증, 치매까지도 발생률이 유의하게 높아질 뿐만 아니라 낙상으로 갑자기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의식과 인지 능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섬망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거듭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의 고관절에서 위험한 시그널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어?
어, 선-, 선생님 평소에 고관절이 좀 불편하셨던 적 있으세요?
뭐? 무슨, 나 고관절인 줄 난 모르고 있는데?
어.
어? 내가 지금 아픈 거는 등이 아프거든요, 지금.
어.
밑에는 멀쩡하거든요.
네.
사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아, 어머나,
현미 선생님의 고관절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예, 고관절에도 퇴행성 변화가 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어머나,
사진에서 표시된 부분을 보면 다른 곳보다 뿌옇게 흐려져 있고 상대적으로 다른 부위는 어두운 음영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어, 어머, 어머,
또한 퇴행성 변화가 관찰되는 부분은 각 골극이라고 해서 각이 형성된 것을
음.
어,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렇게 뿌옇게, 그쵸.
어머, 쟤들은 왜 저런 거예요?
뿌옇게
그러니까
나 처음 알았네.
변한 부분.
어, 어, 몰랐어.
뿌연 거 특이하다, 그죠, 선생님? 음.
어, 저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고관절 석회 건염인데요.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이 합병돼 있죠. 고관절 주위의 인대 부위에 석회 가루에 침착이 생겨서 이것이 화학적 염증을 일으켜서 고관절을 움직이거나 또 심할 때는 어, 가만히 있을 때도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석회성 건염뿐 아니라 고관절 주변 뼈의 뾰족한 부분들, 골극 형성돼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것으로 보아 퇴행성 변화가 관찰되고 뼈가 튼튼하지 않고 오히려 약해지고 딱딱해지는 경화도도 증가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생님은 골밀도도 낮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럼 혹시나 어르신들이 넘어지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네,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지를 잘 보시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을 때는 가장 먼저 좀 호흡을 가다듬고 내가 다친 곳이 없는지 좀 살펴보시고요.
다섯 단계에 걸쳐서 천천하게 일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옆으로 눕고 위쪽에 있는 다리를 구부린 다음 양 팔꿈치나 양손으로 몸을 일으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의자나 다른 튼튼한 기구에 양손을 올려놓고 몸을 당겨서 무릎을 꿇어줍니다. 그리고 물체를 잡은 상태에서 힘이 좋은 쪽 다리를 앞으로 놓고 천천히 일어나서 조심스럽게 앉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보셔서 일어나거나 앉을 수가 없을 것 같을 때는 가능한 통증이 없거나 편한 자세로 일일구에 연락하시거나 주위에 도움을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저 대처법은 좀 평소에 연습해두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맞습니다.
저는 이렇게 방송을 쭉 몇십 년 동안 하면서 이런 프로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프로기 때문에 또 초대하면 또 나올 거예요. 아니 정말이야. 왜냐면 모든 우리 여성분들을 또 남성분들 다 우리가 다 건강하게 파이팅 하자고요.
와.
파이팅!
파이팅!